일, 이 화까지 보고 나니 머릿속에서 자꾸 시뮬레이션 돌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 화 뇌피셜 예측해보려 합니다. 자, 일단 핵심부터 갑시다. 이 화 엔딩에서 서의준 술병 떨어뜨렸죠. 서의준은 사람을 죽였다는 댓글까지. 과거 사건 떡밥이 제대로 터졌습니다. 그런데 한금주와의 사이도 애매하게 꼬였어요. 분명 서로 마음은 있는데 서의준은 선 긋고 금주는 자꾸 부딪히고 삼 화에서는 이 팽팽한 분위기가 살짝, 아주 살짝 균열이 날 것 같습니다. 포인트는 강제 동행, 왕진 보조, 마을 행사, 뭐든 핑계는 만들어지겠죠. 서의준이 금주를 피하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이 가만두겠습니까? 제 예상에는 삼 화에서 금주가 의준에게 기습적으로 던지는 한마디가 터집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서 선생님, 나 술 말고 좋아하는 것도 좀 생겼거든요. 그게 뭔지 묻지도 않았는데 괜히 신경 쓰는 서의준. 표정은 무덤덤, 속은 와장창. 이렇게 의준의 마음이 조금씩 드러날 겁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과거 추억이 묘하게 소환됩니다. 예전에 둘이 같이 술 마시며 나눴던 속 깊은 대화 같은 거요. 그걸 계기로 살짝 분위기가 풀리겠죠. 아직은 겉으론 툴툴거려도 시청자는 알죠. 아, 이거 썸이다 하고요. 자, 그리고 봉선욱과 한현주, 이 화에서도 선욱이 누나 바라보는 눈빛. 이거 무조건입니다. 삼 화에서는 뭔가 계기가 생길 겁니다. 예를 들면 현주가 육아 때문에 지쳐있고 쌍둥이 태권도 수업 때문에 선욱이랑 얽히고 설키게 되죠. 여기서 선욱의 속 깊은 고백 아닌 고백이 터질 겁니다. 누나는 늘 혼자 다 해내려 하죠. 좀 기대도 되는데 이런 말이요. 현주는 괜히 웃으면서 받아치겠지만 속으로는 흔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자, 여러분, 이 화 엔딩 기억하시죠? 서의준은 사람을 죽였다. 이 한 줄 댓글. 그리고 서의준의 얼어붙은 표정, 손에서 미끄러진 소주병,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진짜 사고. 서의준이 직접 연루된 의료사고일 가능성. 술에 취해 있거나 술을 마신 누군가와 관련된 사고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 과거 서의준이 맡았던 환자나 지인이 술과 관련된 사건에 휘말려 의사의 위치에서 도의적 책임을 져야 했던 상황. 그게 세간에선 사람을 죽였다로 와전됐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왜곡된 진실. 실제 서의준은 피해자지만 누군가에 의해 스캔들처럼 조작된 사건, 의사라는 직업 특성상 책임론이 씌워지고 그걸 악의적으로 이용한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서의준의 냉장고에 있던 소주병들, 그건 단순한 음주용이 아니라 과거 사건 이후 자신을 자책하며 모아둔 상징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끊었다고 믿고 싶지만 결국 벗어나지 못하는 고리 같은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금주가 무심히 건드리는 작은 행동들이 서의준 과거의 문을 열 겁니다. 예를 들면 금주가 서의준의 집 청소를 도우러 갔다가 버려진 소주 뚜껑 모아둔 병을 발견한다든지, 혹은 왕진 도중 술과 연관된 사건의 피해자, 가족을 만나면서 의준의 과거를 엿볼 단서를 얻게 되겠죠. 이때 서의준은 괜찮다고 하지만 표정 하나하나에 복선이 깔릴 겁니다. 시청자는 눈치채겠죠. 아, 저거 아직 못 넘겼구나 라고요. 제 뇌피셜로는 삼 화에서 서의준이 직접적 가해자가 아닌데 그렇게 몰렸던 사건 탈의 단서가 뜰 겁니다. 특히 의준이 싫어하는 인터뷰 요청 전화 혹은 인터넷 뉴스 알림 같은 방식으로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 큽니다. 그 일 아직 안 끝났냐고? 왜 보천까지 숨어들었냐? 이런 식의 언질이 들어오면서 서의준의 내면이 흔들리고 그게 금주와의 관계에도 미묘한 파동을 줄 거예요. 그리고 금주는 금주대로 서의준을 지켜보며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나도 술로 도망쳤지만 저 사람은 그보다 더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구나. 겉으로는 너나 잘해라고 퉁명스럽게 말하지만 서의준에게 다가가려는 금주의 직진 본능이 본격적으로 작동합니다. 서의준은 그런 금주에게 너도 똑같지 않냐고 상처 주는 말을 던지겠지만 그게 오히려 자기 방어라는 걸 시청자는 다 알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금주와 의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솔직히 보천 패밀리앤 마을 사람들 없으면 금주를 부탁해 재미 반토막입니다. 삼 화에서는 이분들이 또 한 건 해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제목부터 붙여볼게요. 보천 금주 대첩. 한정수 아빠, 술 끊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그럴 리가 없죠. 이번엔 술독을 아예 땅속에 묻어두고 금주 선언을 했다고 해요. 관곡 엄마가 시킨 거죠. 근데 이 양반 심야에 몰래 야광조끼 입고 술독 발굴 작전에 나섭니다. 삽질 소리에 잠 깬 관곡 엄마, 현주 언니, 금주까지 다 튀어나오죠. 이게 뭐라고 가족 대전이 벌어집니다. 현주는 나도 스트레스 풀게 라고 맞서고 금주는 이 집안은 유전이야 유전 하며 폭발. 한정수는 술이 죄냐. 사람 사는 게 문제지. 대사치면서 보천호수에 울려 퍼질 진지한 논쟁을 펼칩니다. 갈비집 대첩, 기범부 vs 정수. 여기서 끝이 아니죠. 기범부 갈비집 사장이 정수를 불러냅니다. 정수야, 우리 진짜 이번엔 끊자. 대신 오늘 한 잔만. 결국 가맥집 골방에서 몰래 한잔하던 두 양반이 술기운의 보천 금주령에 대한 철학 토론을 벌입니다. 결국 관곡 엄마한테 들켜서 두 사람은 영웅부 가맥집에 벌서기로 전시됩니다.
보천의 술고래들이다 라고 말이죠. 보천 여사님들의 뒷담화 클럽. 그리고 이 와중에 숯불갈비집 사모님과 영옥모가 나섭니다. 가맥집 구석에서 김광옥 뒷담화를 열심히 하는데 은근슬쩍 나도 술 한 잔만 시그널을 보내죠. 광옥 씨는 원래 체질이 그랬어. 성질 급하고 독해. 그래도 마실 땐 좋다? 그래서 술 안 먹는 사람 치고 속 좋은 사람 봤어요? 없잖아요. 결국 둘 다 금주도 좋지만 한 잔 정도야 라는 결론에 도달하고 광옥 엄마만 남겨두고 자기들끼리 가맥집 뒤편에서 몰래 막걸리를 나눕니다. 이쯤에서 이화영, 즉 선화영웅 부부의 딸이 사고를 칩니다. 오늘은 공주님 파티 날이라며 가맥집 손님들에게 일일 드레스 패션쇼를 감행. 어른들은 진땀 빼고 정수 아빠는 야 드레스가 술안주냐며 헛웃음. 기범부는 그 와중에도 리모컨 사수 중입니다. 서의준까지 와서 술 파티이군요 라고 혼잣말을 합니다. 결국 금주의 가족, 갈비집 부부, 영옥네 부부까지 한자리에 모여 진짜 이번엔 금주하자라는 결의대회를 열지만 딱 오늘까지만 라는 명목에 또 한 잔씩 들이키며 삼 화의 유쾌한 엔딩을 장식할 겁니다. 서의준은 뒤에서 한숨 쉬면서도 금주에게 은근슬쩍 소주잔을 빼앗고 금주는 그럼 오렌지 주스라도 주세요 라며 버티고, 이게 바로 금주를 부탁해스러운 보천 라이프 아니겠습니까? 제 예상엔 삼 화 엔딩쯤 서의준이 금주에게 살짝 마음을 열 기미를 보이지만 곧이어 새로운 폭탄이 터집니다. 예를 들면 과거 사건과 관련된 피해자 가족이 보천으로 찾아온다든지 그 사건의 핵심 인물이 재등장해서 금주와 서의준 사이에 긴장을 일으키는 거죠. 결국 시청자는 서의준이 정말 죄가 있나? 금주는 어떻게 그 벽을 넘을까? 이게 궁금해져서 사 화까지 못 참고 달려가게 됩니다. 결국 금주를 부탁해는 술로 가려진 각자의 상처와 그걸 마주할 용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 화는 서의준의 과거 떡밥을 확실히 던지면서 시청자 마음을 쥐락펴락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서의준, 정말 사람을 죽였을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만든 오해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 풀어주세요.